예, 이거 벤츠 GLB 250 차량입니다. GLB 250 차량인데 엔진 경고등이 들어와서 지금 들어온 차량이에요. 네. 점검해 보니까 연소 엔진의 오일펌프 밸브 제어 장치 전기적 오류 또는 단산이 발생했다고 나옵니다. 예, 테일 램프도 이렇게 깨졌네요. 저한테 말씀드리고 컨트롤 밸브 교환하고 테일 램프 교환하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네. 예, 지금 오일 필터, 에어 필터부터 교환하고 엔진 오일 드레인하고, 예, 하나하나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네. 예, 지금 이제 엔진 오일 드레인하고 있습니다. 엔진 오일 드레인하고 오일 pan 탈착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 이제 오일 pan 탈착했습니다. 오일 pan 탈착했고, 예, 컨트롤 밸브예요. 밸브하고 배선 교환하고 실리콘 가스켓 긁고 나서 하나하나 조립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 이제 컨트롤 밸브 배선 탈착한 겁니다. 신품. 예, oil pan 가스켓 다 닦고 클리닝 했어요. 예, 실린더 블록도 오일 컨트롤 밸브 교환하고 배선 끼고 하나하나 조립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 이제 컨트롤 밸브 배선 다 교환했어요. 예, 이제 다시 또 조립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 이제 시동 걸었습니다. 엔진오일 붓고 다 조립하고 시동 걸었어요. 첫 리프팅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디 새는 데 있는지 안 하는지. 차에 열 좀 받쳐가지고 나머지 마무리 점검하고 이상 없으면 시운전 한번 해보고 출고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 이제 어디 특별하게 새는 데는 없습니다. 예, 그대로 마무리해서 시운전 한번 해보고 이상 없으면 출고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제 테일 램프 교환하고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 이제 시운전 중인데, 시험운행 중인데 엔진 경고등 안 들어오고 차도 잘 나갑니다. 예, 들어가서 차도 한번 리프팅 해보고 이상 있나 없나 확인해보고 이상 없으면 이제 출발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